아, 지금 뭐 하고 있어?
네? 여기 썼어요.
일기?
네.
예, 어,
네, 일기 쓰고 있습니다.
이게 썼습니다.
그래. 오늘 뭘 가지고 일기 써, 신영이?
네.
제목이 뭐지요?
제목이 뭐지?
동대부고.
제목 봐봐.
동대부구 농구.
동대부고. 동대부고에서 동구입니다.
농구입니다.
그래? 어, 근데 일기 다 썼어, 안 썼어?
지금 쓰고 있어요.
쓰고 쓰었어요.
어, 지금 쓴 것까지 한번 읽어볼 수 있어, 신영이? 한번 읽어봐봐.
자, 읽어보자.
아, 진행이 언제
읽어봐.
그건 좀 잠깐만, 잠깐만.
한번 읽어봐.
그만.
음,
자,
네가 한번 읽어봐.
이걸로 읽어보자.
큰 소리로 여기 들리게 어, 읽어봐.
네,
크게.
여기,
어, 어,
네.
여기 지난
아직, 낮에 동구 가방을 메고 동대부구에 통과하러 갔다.
낮에.
잘하네.
아빠가 데려다가 주셨다.
<laughs> 내가
운동장에
운동장에는
많은 남자가 친구들이 축구하고 있었다.
축구하고 있었어? 음, 음,
신영이는 농구를 했다.
그래.
그런데 옆에는 아저씨 신영이를 잘한다고 칭찬해 주셨다.
아, 칭찬해 주셨어?
응.
응, 그리고,
농구 그때 잘 들어가게 놓고 한 손으로 또 넣었다.
음, 한 손으로 넣은 거야?
거야. 이렇게 땅에 공을 죽여도 번쩍 들어서 넣었다.
잘했어. 잘했어. 아, 여기 봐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앞에, 아빠 보고.
네.
자, 여기 아빠 보고, 여기 얼굴 봐.
감사합니다.
보고, 네, 바이바이.
빠빠이. 아이, 눈 크게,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카메라 보고 말해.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